건강 힐링 테마. 잠이 최고의 보약. 사람의 몸은 자는 동안 스스로를 고치고 회복합니다. 그래서 옛말에 잠이 보약이라는 말이 생겼죠. 깊은 잠을 자는 순간 우리 몸의 세포는 다시 살아나고 마음의 상처도 서서히 아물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요즘은 휴대폰 불빛에 걱정과 생각에 눌려 머리는 잠들지 못한 채 하루를 버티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하루는 조금 일찍 불을 끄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이제 쉬어도 돼. 그 짧은 한마디가 뇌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잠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시간이 아니라 내일을 살아갈 힘을 길러주는 과정이에요. 몸이 지칠수록 마음이 예민해지고 마음이 불안할수록 잠이 달아나죠. 오늘은 약보다 숙면을 먼저 처방하세요. 당신의 깊은 잠이 곧 최고의 건강 비결이 됩니다. 정호의 힐링곡 그대 괜찮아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제 자존감이 됩니다. 당당하고 멋진 시니어 채널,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